안녕하세요. 불여시 떡볶이입니다. 아, 이번 영상은 무상양도나 영업 종료 이런 얘기보다 어, 감사 인사를 좀 드리려고 어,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. 제가 이번에 영업을 종료하면서 어, 그 이유에 대해서 어, 건강 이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말씀을 드렸거든요. 그랬더니 저희 매장을 뭐 사랑해 주시고 찾아주셨던 많은 분들이 연락이 오셨어요. 사장님 건강 어떠시냐, 왜 그러시냐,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. 너무 감동이었습니다. 제가 그래서 어, 장사를 잘못하진 않았구나 이런 생각이 들고 어, 굉장히 울컥했어요. 눈물을 흘릴 뻔했습니다. 그래서 어, 오늘은 그거에 대한 감사 인사를 좀 하려고 제가 영상을 어, 찍었습니다. 음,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그동안 저희가 이천십칠 년 삼월 이일 날 오픈을 했거든요. 삼월 이일 날 오픈을 했는데 지금까지 저희 불여시 떡볶이를 만들고 사랑해주고 하셨던 분들이 고객분들이에요. 친구분들. 어, 초창기에 우리 불여시 떡볶이를 찾아줬던 많은 친구들, 그 이후로 또 이어서 저희 떡볶, 불여시 떡볶이를 사랑해주셨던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저는 여기에서 이제, 어, 장사를 접지만 우리 불여시 떡볶이는 계속 이어서 가거든요. 우리 중동점도 계속 이어져서 갈 거니까, 어, 저는 그 옆에서 몸으로는 못하지만, 어, 옆에서 서포트를 많이 할 거예요. 그래서 어, 여러분들이 저희 불여시 떡볶이 잊지 마시고, 어, 제가 했을 때, 어, 사랑해 주셨던 것만큼 그 새로 하시는 분, 저, 저 옆에서 같이 할 거니까 새로 하신 분, 하시는 분께도 많은 사랑과 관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, 어, 그동안 저 사랑해 주시고 불여시 떡볶이를 사랑해 주셨던 많은 분들, 그 친구들, 어, 너무너무 고맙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불여시 떡볶이였습니다. 오늘 또 날씨는 좋진 않은데, 어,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마음속은 화창한 날씨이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